요즘 왜 이렇게 감기도 자주 걸리고 피로가 안 풀릴까요? 나이 탓일 수도 있지만 장 때문일 가능성도 큽니다. 이런 분들 계시죠? 잠을 자도 피곤하다. 감기가 오래간다. 입안 염증이 자주 생긴다. 장은 크게 불편하지 않은데 컨디션이 계속 떨어진다. 이럴 때 단순 피로가 아니라 면역형 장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몸의 면역세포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장이 불안정하면 면역도 같이 흔들립니다. 면역형 장은 설사도 아니고 심한 변비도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 안의 균형이 무너진 상태라 몸 전체 컨디션에 영향을 주는 타입입니다. 락토바실러스 카제이 시로타는 장내 환경과 면역 반응과 관련해 오랫동안 연구된 균주입니다. 특히 장이 예민하지 않으면서 컨디션 저하, 잔병치레가 잦은 분들에게 자주 언급됩니다. 락토바실러스 파라카제이는 장점막과 면역 균형과 관련해 연구되는 균주입니다. 피로가 잘 쌓이고 계절이 바뀔 때마다 컨디션이 무너지는 분들께 자주 언급됩니다. 이런 분들께 오늘 균주들이 참고가 될 수 있습니다. 장은 비교적 괜찮다, 몸살 감기가 오래간다, 피로가 쉽게 누적된다, 유산균을 먹어도 장 변화보다 컨디션 변화를 기대한다. 면역에 좋다니까 씨에프유가 많은 제품을 고르시죠? 하지만 면역형장에서는 양보다 균의 성격이 더 중요합니다. 강한 유산균이 아니라 지친 장에 맞는 유산균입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드리면 면역은 장과 연결돼 있다. 장 증상 없어도 장 균형은 중요하다. 면역형 장엔 부담이 적고 안정적인 균주가 적합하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 균이 섞인 유산균, 복합 유산균을 알아보겠습니다.